물은 어머니입니다. 늘 너른 품을 내어주죠. 어머니에게는 아픈 손가락이 없습니다. 인간도 풀 한 포기도 다 똑같죠. 힘차게 날개짓을 하는 이 새들 역시 물의 자식입니다.
사실 물이 있는 곳은 야생동물, 특히 새들이 찾는 곳입니다. 오늘은 그 날씨도 좋은데 사람의 시선이 아닌 새들의 시선으로 용천수 기행했으면 어떨까 싶습니다.
시간은 야속합니다. 혼자 우두커니 남겨졌죠. 품을 비집던 숨결은 점점 잦아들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찾아오는 이들이 있기에 다시 기운을 내봅니다. 기꺼이 제 한 몸 희생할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물은 아직 할 일이 남아 있습니다. 공존의 섬을 꿈꾸는 물. 오늘의 길동무들도 같은 꿈을 꿉니다. 김완병 박사와 최슬기 국장이 그 주인공인데요. 이 두 사람은 제주 환경이라는 공통점으로 묶여 있습니다. 같은 길을 걸어오며 합을 맞춰왔죠. 최근엔 새라는 새로운 공감대가 생겼는데요. 제주에서 새하면 이분을 빼놓을 수 없죠. 슬기 씨가 보는 박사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김완병 박사님은 오랜 제주 환경운동연합 회원이시기도 하고요. 저희가 야생동물에 관련된 자문을 구하거나 강의를 요청할 때 자주 연락하고 있고, 또 개인적으로는 새에 관심을 가지게 된 뒤로부터 연락을 주고받으면서 좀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환경을 지켜야 한다고 생각은 하지만 행동하는 게 쉽지만은 않죠. 하지만 그녀는 꿋꿋하게 걸어갑니다. 인생 선배인 완병 씨가 보기에도 참 대견한 후배죠.
용천수 흐르는 공간에 가서 여러 가지 모니터링도 하고 제주 환경 문제에 대해 고민을 많이 하는데, 특히 여러 생물 자원 중에서도 그 새와 관련된 이야기라든가 생태를 보는 모습에 저하고 인연이 돼서 지금까지 꾸준하게 그런 새 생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죠.
이들에게 섬은 생명의 화수분입니다. 자연의 경이로움을 매번 목격하죠. 이 물만 봐도 그렇습니다. 물이 있는 곳엔 생명이 있죠.
백로는 넘어오길 기다리고, 백로는 경험상 딱 왔거든 이게. 와, 이게 저희 은어가 넘어갈까 안 넘어갈까?
넘어갈 듯 안 넘어가네요. 쟤네도 아는 걸까요, 위기 상황을?
그러니까 백로도 이게 무리를 짓지만 이 은어일도 이 무리를 이루는 거는 다 그런 위험, 이런 먹이 이런 것을 정보를 공유하려고 이제 모여있잖아요, 이렇게. 근데 사실은 백로 종류들도 사실은 무리를 짓는 종류들이 사실 그 새 중에서도. 근데 우리 제주도 같은 경우는 그런 강가라든가 이런 것이 많지 않죠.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 해안 조간대에서 많이, 많이 무리를 짓고, 이런 용천수가 흐르는 이렇게 외도천이라든가 곳곳에 그런 것에는 보통 단독으로 오는 경우가 많지. 대신에 새를 가까이 볼 수는 이점이 있죠. 또 이렇게 그 은어가 있고 뭔가 기다리고 이런 그런 스릴감들이 있죠, 이게.
물 밑은 긴장감이 감돕니다. 생존을 두고 벌이는 사투는 사실 이들만의 공존입니다.
박사님, 뭐 있어요?
저기 저 앞에 중대백로고 요 왜가리 있죠.
네.
보통 왜가리 종류 중에 해오라기도 백로 종류잖아요.
네.
근데 보통 이 새들이 물고기가 다 자주 오지 않잖아요. 이게 오래 기다려도. 그러면 새들이 물고기를 유인하는 방법들이 몇 가지 있어요.
아.
발을 저어가지고 그 물결을 쳐가지고 거기 물고기 움직이게 한다거나, 또 나뭇잎이나 나뭇가지를 가져가지고 떨어뜨려가지고 그 파동에서 흔들릴 거 아닙니까? 이렇게 물결이. 그 물고기가 움직이지는 거나, 아니면 이 날개를 펴가지고 밑에가 그늘지잖아요.
네.
그러면 물고기가 글로 싹 들어와.
아.
그런 거를 여러 현장에서 보다 보면, 그렇지.
사냥의 기술이네요.
특히 백로 같은 경우는 약간 나뭇가지를 도구를 이용할 줄 아는 그런 새들이죠. 그러니까 그런 것을 보면 막 이 새를 보는 게 지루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제주도가 새들의 천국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한반도를 거쳐가는 새들은 약 580여 종, 그 가운데 425종 정도가 이 섬에서 관찰된다고 하네요. 물 위로 생명의 신비로움이 투명하게 비춰집니다.
네, 새를 관찰하는 거를 취미로 하다 보니까 이제 새를 가만히 들여다보게 되면은 새가 하는 행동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거든요. 되게 작은 생명체인데도 행동 하나하나에 다 의미가 있고 목적이 있어요. 그래서 쳐다보고 있으면 힐링이 되고 너무 귀여워요. 하는 행동들을 보면은. 그리고 또 새가 어쨌든 있는 곳은 환경이 어느 정도 좋아야 오는 거기 때문에 그 환경을 배경으로 해서 이렇게 새를 관찰하고 있으면 조금 마음이 힐링이 되는 것 같습니다. 병아리가 어디 갔나요?
물과 부대끼며 체득한 삶의 지혜, 우리에게만 있는 게 아닙니다.
저 여유.
새들에게도 있죠.
저기 보이죠?
네.
논병아리. 논병아리도 약간 이제 그 물에만 사는 종류 중에 하나죠. 다리가 또 몸통 뒤쪽에 있어가지고, 와, 저기 병 봐. 잡았다.
잡았다.
와, 와.
와, 저렇게 한 번에 삼켜요?
그러니까 이게 여기 물고기들이 이 수위 낮잖아요.
네.
그러니까 은어떼들이 약간 수면 위로 올라오는 그 타임을 정확히 보는 거예요.
와.
그래서 한 장소에 오래 머무는 습성이 있죠. 그러니까 아주 쉽게 낚아채잖아요.
서로 다른 존재가 함께 몸을 담고 있는 물. 사람과 새, 나무와 벌레, 담수와 해수가 공존합니다.
여기가 새가 오기에 정말 좋은 장소죠.
그렇죠. 여기 보시면 이 아이가 월대잖아요. 월대라는 거는 옛날 선비들이 이 맑은 물이 흐르는 곳에 달빛이 뒤로지는 곳이잖아요. 그러니까 물이 늘 흐르기 때문에 사람들도 살지만 사실은 새들의 좀 낙원이라 할까? 그러니까 이 외도천에는 그런 백로류, 뭐 오리 종류들 많이 오죠. 특히 여기는 또 예전부터 그 은어, 뭐 뱀장어, 그런 물가에 사는 먹이자원들이 많아가지고 새들이 즐겨 찾는 곳이기도 하고 했죠. 우리 최 국장님도 이제 현장을 돌아다 많이 모니터 하잖아요.
특히 외도, 저보다도 요즘은 이 외도천의 생태에 대해서는 국장님 더 많이 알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일단 외도천은 발원지로 따지면은 한라산에서부터 발원하는 걸로 알려져 있고요.
예. 그렇죠. 예. 예.
또 그리고 외도천이 다른 하천에 비해서 제주도의 하천이 대부분 건천이지만 여기는 물이 상시 있는 구간이 많은 곳으로 알려져 있어서 이 외도동 이제 옛날에 물이 귀했던 시절에 외도동 사람들이 용천수 외에도 이 월대천, 외도천을 기반으로 해서 생활을 할 수 있었을 만큼 물이 아주 풍족했던 하천이죠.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그래서 도내에 있는 한라산에서 발원되는 하천이 많이 있잖아요. 이렇게 대부분 다 한라산이긴 하지만 이 물이 상시 흐르는 하천은 그렇게 많지 않죠.
그렇죠.
제주도 같은 경우.
맞아요.
대부분 육지나 강 같은 경우는 지표수에 의존하지만 제주도의 하천은 다 용천수에 의존하는 거죠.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의 가장 기본 요소가 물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하천이, 물이 흐르는 하천은 사람들의 생활 근거지기도 하고 또 우리 생물, 특히 야생동물의 또 피난처이기도 하고 또 아주 좋은 서식 공간이 되는 거죠.
제주 고대 시대에는 세 개의 촌락이 있었습니다. 이 마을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네, 모두 물이 풍부했습니다. 용천수를 중심으로 사람들이 모였으니까요. 외도마을도 그중 하나였습니다. 시원한 물이 힘차게 솟구쳤죠. 지금도 물의 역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기 월대천이 새들을 위한 천국이었다면 여기는 이제 사람들을 위한 수변 공간에 조성된 용천수를 한번 보고 가실게요.
예. 아, 그래. 이거, 외도천 약간 지류이긴 한데 이게 다 용천수예요, 이게?
너무 좋죠? 네, 여기도 용천수에서 나온 물로 이제 연못을 조성해 놓은 곳인데, 네.
예. 물이 깨끗하네. 예. 이게 뭐 이렇게 붕어도 있지만 저기 새 보이세요?
네.
저기 야생 뭐죠? 깜짝조이죠. 이 도심지에 이렇게 연못이 이렇게 정서적으로 다 변화를 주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새들이 찾아와서 또 한 을 차지할 때 그런 주는 기쁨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도시 내에, 도심지 내에 이렇게 생태 연못이 있어야 된다는 걸 이제 암시해주고 또 거기에 찾아오는 새들이 있어서 좀 가치가 좀 빛나죠.
물은 다시 기지개를 폅니다. 새로운 보금자리에 몸을 누이고 찾아온 이들을 흐뭇하게 바라봅니다.
하지만 물에게 내일이 있을까요? 생명을 일구던 땅에는 쓰레기가 덮이고 물이 샘솟는 대신 높은 건물이 치솟지요.
더군다나 여기는 이제 마을에서 원형을 보존하려고 이렇게 복원까지 했는데 지금 물이 말라 있는 상태라서 너무 안타깝고요. 지금 전수조사에 따르면 1990년대에 한 1021개 정도 보고가 되었고 2014년도에 661개가 남아있다고 보고가 되어 있는데 이런 상태라면 지금 다시 전수조사를 한다고 하면 그 개수가 더 줄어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매해 줄어드는 용천수를 볼 때마다 마음이 너무 안타깝습니다.
용천수가 사라지면 우리의 이야기도 사라집니다. 이 섬에는 물길이 닿지 않은 곳이 없으니까요. 척박한 땅을 누비며 숨을 불어오고 사람들의 삶을 매만져왔죠. 덕분에 이 섬은 지금까지 잘 버틸 수 있었습니다. 윤슬이 수놓아진 귀덕마을. 이곳은 여전히 물의 덕을 보는데요. 금둘 애기물에는 맑은 샘이 꿈틀대고 있습니다.
와, 이거 뭐야 이거?
물 좋죠?
와, 이거 물 이렇게 많아요?
네. 여기가 진짜
와, 물도 깨끗하네.
귀덕리에서 물이 제일 잘 나는 것 같아요.
야, 물이 이 정도는 나와야 용천수지.
정말 좋죠.
야, 이거 그냥 바로 흘려보는 게 아깝다.
시원시원하죠. 물 나오는 게.
예. 야, 이거 마셔도 되겠는데? 보니까 녹조도 없고.
기미 해보겠습니다.
아, 진짜로 이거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진짜 민물 진짜 맛있어요. 약간 감질맛 나는 것 같아요. 기분 탓인가?
아, 좋다. 좋아.
너무 좋죠. 여기가 금뚤 애기물인데 물맛이 또 좋고 옛날에 인어를 치료해줬다는 물이 바로 이 물이거든요.
예. 아, 이거 이물로.
네, 그래서 인어가 마을을 향해서 절을 하고 갔대요.
어휴, 그런 또 깊은 사연이 있어. <laughs>
그래서 사람들이 그 말을, 그 전설을 믿고 이 백중날 이 물을 맞으면 이제 몸이 잔병이 싹 낫는다고 해가지고 이곳을 찾았다고 하고요.
물은 섬 사람들과 일상을 함께 했습니다. 고요한 새벽, 물허벅을 진 어머니들을 반겨주기도 하고 등 뒤에 업혀 어둠을 함께 걷기도 했죠. 하지만 이제는 혼자가 되었습니다.
이제 이 해안도로를 가다 보면 바다 암반에서 나오는 용천수 많잖아요. 이제 뭐 이렇게 큰 성인 알겠는데 의외로 많이 알려지지 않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이게 귀덕 1, 2교차로부터 저기 옹포 사거리까지 해안가 조간대에서 용천수가 정말 거의 20개도 넘거든요. 특히 귀덕리에만 15개의 용천수가 해안가에 있는데 중요한 건 표지판이 있는 경우가 진짜 드물어요.
아, 아니, 그렇구나.
드물어서 사람들이 지나가면서도 이게 돌무더기를 쌓아놓은 건지 아니면은 용천수인지 구분이 안 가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그 라인 따라서 좀 이야기가 있게 조성을 해서 용천수 이야기 마을 해서 이렇게 해서 좀 관광자원으로 활용할 수 있으면 좀 좋지 않을까.
어느 지역에서는 그렇게 하고 있던데, 근데 여긴 또 의외로 그런 자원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잘 알려지지 않았구나.
예. 안타까워요. 여기는 더군다나 이제 맛이 좋고 인어의 전설이 깃든 곳인데, 예.
이건 진짜 마실 수 있는 물이네, 지금. 이 이름이 뭐라고요?
굼뜰 애기물.
아니, 조금 여기는 이 간판에 보면 나신물이라고 적어진 것 같던데?
그니까 이게 할머니들이 여기 사시는 분들이 저 빨리 바꿔놓으라고, 이거는 금뜰 애기물이고 저 옆에가 나신물인데,
나신물도 따로 있어요?
네, 나신동의 식수로 썼다고 해서 나신물이 저기 나오고 있어요.
동네 이름이 나신물, 아, 나신동.
네. 나신동의 물에서 나신물 이렇게 부르고 있는데, 이 물은 금뜰 애기물인데 무사 나신동이로 나신물로 해시니 막 이제
아, 그렇구나. 아, 그 이름 좀 찾아줘야겠네.
네.
물은 고난을 겪습니다. 원형을 잃어버리기도 하고 흔적조차 남길 새 없이 사라져버리기도 합니다.
어유, 여기 어디죠?
여기는 병단물이라고 하는 귀덕리의 또 하나의 산물이거든요.
아니, 물이 없네?
네, 물이 없죠. 지금 여기가 원래 용출되는 제일 윗칸인데 지금 물이 거의 용출되지 않는다고 봐야
나는 거야, 안 나는 거야? 예. 아니야, 조금 전에 그거 비교해야 되네. 와, 이거 물이,
금뚫내기물하고 정말 비교되죠.
그죠? 이거 숨구멍이 막 막혀버렸네, 이게는.
아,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물이 말랐을까?
다양한 원인이 있을 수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지하수 관정이 무분별하게 뚫리기도 했고 저희가 많이 쓰잖아요. 또 그만큼 지하수를 많이 쓰기 때문에 줄어들고 있는 것도 있고, 그리고 또 이제 한 번에 몰려서 내리는 비가 문제기도 한데 다 이제 땅을 이제 시멘트로 덮어버리면은 이제 땅으로 스며들 수 있는,
예. 아, 그 지하에 이게 들어가지 못하고,
네, 스며들 수 있는 양이 줄어들기 때문에 전부 바다로 이제 유출되어 버리거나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쨌든 보존량이 이제 줄어들고 있다는 확실한 증거가 여기 있다고 저는 보여지거든요.
그게 많죠. 예. 예.
햇볕이 따스한 날이면 허벅이 담긴 물구덩이에는 빨랫감이 수두룩했죠. 아이들의 첨벙이는 소리를 들으며 어머니들은 옷을 주물렀습니다. 하지만 그 소리를 더는 들을 수가 없습니다.
지난번에 보니까 도내 용천수가 꽤 많던데, 수백 개 되던데요. 지금 어때요?
지금 보고된 바로는 661개라고 하는데요.
예.
매해 저희가 조사할 때마다 매립되어 있거나 이렇게 수량이 아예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서 저는 그보다 661개보다는 더 적은 수치가 나오지 않을까 싶고, 그렇게 따지면은 지금 20년 사이에 400개가 줄어든 걸로 확인이 되고 있거든요.
우리가 사는 섬, 수많은 생명들이 얽히고 설켜 있습니다. 멀리 내다보면 그동안 보지 못했던 풍경이 눈에 들어옵니다.
제주도는 워낙 이렇게 경관이 좋잖아요. 이렇게 해안도를 가다 보면 바다 색깔에 그냥 심취되고 의외로 이게 새가 있는 줄 몰라. 근데 이제 겨울 되면 이 해안도로에 새들이 상당히 많아요. 이런 걸 조금만 관심 가지면, 아, 그냥 갈매기지만 또 갈매기 속에 어떤 갈매기 있는지도 종류도 알아내다 보면 뭐 이렇게 친구든 가족이든 탐조여행이 또 다른 맛을 보여주죠. 또 그러다가 이렇게 마실 수 있거나 아니면 옛 문화가 들어있는 용천수도 보게 되고, 또 그런 데 보면 또 자연이 이렇게 얼마나 이게 아름다워 이렇게. 그러면
귀덕리 해안이 너무 값진 것 같아요. 용천수도 많고 새도 있고.
두 날개를 나란히 펼쳐 하늘을 납니다. 공존도 이 날갯짓과 같지요. 한쪽 날개만으론 날 수 없듯 생명은 자연 없이 삶을 꾸릴 수 없습니다.
Did my wings go?
물이 흘러갑니다. 느리지도 빠르지도 않게 그저 자연의 시간에 몸을 맡기죠.
I could have sworn I could fly straight up into the sky.
생명들도 깨어나네요. 이른 아침을 맞거나 늦잠을 자진 않습니다.
I should
시간은 모두에게 정확하고 똑같이 흐르니까요.
It was all just a lie.
물의 알람이 들려옵니다. 이젠 우리가 시간을 맞출 때입니다.
No one on earth can fly. Thought the things you said would turn out true. Guess that's what I get for trusting you. You said if I believed enough, I would fly. Why didn't I?